자, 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장 분석의 프로 비프로입니다. 자, 오늘 비체인 코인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이 비체인 코인 같은 경우가 지금 십이 일자 기준으로 주간 가격 상승률 순위 일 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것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까지도 지금 업비트 상의 코인 동향 내에 이제 주간 상승 순위 상위권 내에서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여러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금일 가져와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코인 소식은 이제 간단하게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자, 먼저 비체인의 차트 분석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 거고요. 이 차트 분석하면서 간단한 이제 뭐 이 코인에 관한 설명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매도 타점 및 매수 타점. 지금 현재 이 비, 비체인의 가격 상승률이 매우 무지무지하게 높아지고 있는데 이 가격이 과연 언제까지 갈지, 아니면은 이게 매도 타점을 언제를 잡고 들어가야 되는지를 많이 궁금들 하실 것 같아서 여기 영상에 넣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응 전략 같은 부분 꼭 있어야죠. 이 대응 전략 같은 부분에는 이 비체인에 관련돼 가지고 매물대 이게 저항을 어느 정도까지 보고 있는지, 이게 눌리게 될지, 돌파를 할 수 있을지, 장기로 봐야 될지 단타로 봐야 될지 이런 것에 대한 대응 전략, 이런 분석까지 하면서 오늘 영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급등 코인 정보, 저희가 매일매일 준비해드리는 내용이죠. 새롭게. 자, 이 급등 코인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매일매일 새로 이 차트 분석을 하는 내용을 토대로 나온 결과값을 도출시킨 코인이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새로우니까 이 급등 코인 정보가 매일매일 리뉴얼됨에 따라서 이제 추후에 나올, 이 뒤에 나올 번호, 이 피피티 다음에 나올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면은 이 급등 코인 정보 저희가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니, 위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 급등 코인 정보에 대한 모든 것을 공개해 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 영상 자체를 이제 복사 붙여넣기로 해가지고 올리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를 통해서 투자해주시는 분들에 대한 수익률에 영향이 갈 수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희를 통해서 연락드리는 분들에게만 저희가 이 급등코인 정보를 모든 것을 투명하게 공개해 줄 수밖에 없다는 점, 이러한 대응 전략 같은 부분도 그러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연락드리는 분들에게 좀 더 상세하게 남겨드리니 위에 뒤에 나오는 번호에 연락 문자 숫자 일 하나 남겨주셔가지고 꼭 받아가시면은 되시겠습니다. 그럼 비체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분석의 프로 비프로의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 텐데요. 자, 지금 현재 장이 많이 힘들다 보니 여러 투자에 있어가지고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문자로 숫자 일입니다. 이거 하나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저희 분석한 차트 내용을 토대로 유망 코인 정보를 모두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가지고 유튜브 업로드 이전에 저희가 소통방에 오늘은 어떤 코인을 찍을 것인지 종목을 미리 안내를 하고요. 그리고 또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저희가 실시간 코인 상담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숫자 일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성공적인 투자 그리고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 가시면은 되시겠고요. 덤으로 이러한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추천 코인이나 유망 코인 모두 깨끗하게 모자이크 없이 공개가 되니 좋은 정보 꼭 받아가셔가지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체인 같은 경우 이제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면은 어떤 역할을 하는 코인이냐. 자, 공급망을 탈중앙화 기술로 대체하고자 개발된 smart contract 플랫폼이라고 나와 있는데 뭐 앞에 엄청나게 뭐 짜잘구레한 설명들이 많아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블록체인과 연결된 물리적 센서, 뭐 사물 인터넷 어플리케이션 통합, 복잡한 공급망의 원활한 운영 및 정보의 흐름을 뭐 수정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달 수단으로 활용되며 에너지 가스 토큰으로도 활용된다. 자, 사물인터넷 지금 요즘 근래 들어가지고 산업 많이 바뀌면서 주목하는 키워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비체인이라는 게 사물인터넷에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비체인 차트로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금일 이천이십사년 칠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육 분경 지나가고 있고요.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타다가 이번에 올해 지금 오늘 들어가지고 전일 대비 약간 하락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하락세가 어떻게 지속이 될지 상승하게 될지는 지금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체인 차트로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지금 지표가 오늘 잠깐 하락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지금 현재 코인 동향에서 아직까지 상위권에서 상승세를 지켜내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차트 같은 경우에 매물대가 지금 위에 상당히 몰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 매물대가 지금 육만 육천 원, 아, 육십육 원에 지금 매물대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선이 뭐다라고 했죠? 맞습니다. 즉 지지이자 저항이다. 근데 지금 현재 앞선 부분에서 지금 try를 못했죠? 지금 try만 했는데 여기 차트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 매물대 선을 뚫어서 나갔지만 횡보를 하다가 다시금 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 말인즉슨 여기 선을 확실히 뚫고 올라가야지만 상승세를 탈 수 있다라는 말인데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하락을 진행을 했어요. 하락을 진행을 하다가 지금 이 뉴스 기사 속보 나온과 동시에 점진적으로 지금 상승세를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상대 강도 지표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자, 상대 강도 같은 지표도 지금 현재 점차 과매도, 과매, 과매수 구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지표 자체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미 지금 전진적으로 한번 눌릴 타이밍이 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이 점차적으로 많은 하락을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은 횡보 움직임을 보이면서 다시금 축적 기간을 쌓은 뒤에 비트코인 반감기 상승과 더불어 가지고 힘을 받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차트만 보게 된다고 해도 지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어요. 거래량이 많이 증가를 했었고 지금 골드크로스 구간도 사실상의 이제 형성이 애매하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골드크로스 구간이 나타나긴 했지만 이 부분에서 폭등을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오늘 오늘 한번 이 눌린 모습이 보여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드크로스 구간이 지금 힘을 못 받고 가고 있다. 그리고 이 매물대 저항을 뚫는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횡보 움직임을 보여주고도 다시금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것만 보시더라도 상대 강도 지수는 많이 과매수 구간이 올라갔지만 지금 현재 거래량이 전에 있었던 기간보다 현저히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지금 확실시하게 이 비체인 코인 자체 지금에서의 상승장에 올라가는 것은 조금 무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거래량만 보시더라도 지금 현재 이때 상승 지표에 나온 이 거래량과 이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표만 보시더라도 똑같이 많이 증가를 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이때 현재 상승세의 지표를 보시기만 하더라도 확실히 매물대만 해도 지금 많이 존재를 하지 않고 거래량도 매우 미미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말인즉슨 무엇이다? 사실상 매수만 과매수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언젠가 한번 저항에 눌릴 지표이다라는 게 확실시 되어 있는 모습이므로 지금 이 비체인은 들어가시면은 안 되실 것 같으시고요. 추후 이 매수 타이밍이 정확하게 저희 쪽에서 차트 분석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 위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문자 숫자 일 남겨주셔가지고 이 비체인의 추후 상승세의 어마어마한 폭등 저희를 통해 가지고 자료 받아 보신 다음에 꼭 올라하셔가지고 성공적인 투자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재 댓글이나 제 앞에 있는 번호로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 이제 실제로 분석 영상이나 내용 등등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도 그냥 단순하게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분석하는 것이 좋고 그로 인해 얻은 정보를 공유해 드리는 게 즐거움이기 때문에 하게 되었는데요. 때문에 위와 더불어서 제가 모두의 니즈를 충족시켜 드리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제가 만든 차트 분석 내용과 더불어 가지고 포지션별 대응 전략까지 파일로 준비해 두었으니 위에 나와 있는 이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 번호로 통해서 예전에 저의 작성한 대응 전략을 받아보신 분이세요. 실제로 이로 인해 가지고 이만큼의 목표가만큼의 많은 이득을 보셨다라고 저는 감사 인사까지 받았습니다. 이러한 소소한 것들이 이제 제 즐거움이라고 볼 수 있어요. 때문에 위의 자료가 필요하시거나 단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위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하나 연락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정보도 안내해 드리고 이제 급등 코인 추천 및 차트 분석, 대응 전략, 매수 타점 및 매도 타점 분석 등 이제 여러분들이 필요해 하는 내용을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하나 남겨주시기만 하면은 자료와 더불어 상담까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제가 예전에 작성한 비트코인 분석 차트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분기별로 제가 이 차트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 두었어요. 실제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삼월 달에 일억을 찍으면서 매우 큰 이제 고점을 남기게 되었었죠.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제가 이 이전에 작성한 분석 자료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에서야 이제 공개를 하게 됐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자료를 제가 막상 동영상에 오픈식으로 공개를 하게 된다면은 이제 유튜브 이제 영상 찍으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 가지고 카피를 하신 분들이 많이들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차트 분석이나 대응 전략 같은 내용은 이제 제 개인적으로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남겨줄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밑에 대응 전략이 이제 숨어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작성한 내용이기 때문에 추가로 받-, 안내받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이제 문자로 숫자 일 하나 보내주시면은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비트코인 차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모자이크가 안 되어 있는 실시간으로 분석한 차트 내용, 지금 현재 차트 뭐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전망 같은 거 어떻게 되나요? 궁금해하시는 분들 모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은 되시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앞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이제 문자로 숫자 일 하나 보내주시면은, 자, 비트코인 분석의 프로, 비프로인 소통방에도 따로 입장이 가능하시니 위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게 된다면은 이제 유망코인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따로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이제 소식이 다소 늦을 수 있으니 미리 이 사전적으로 소통방에서 공개를 모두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 이전에 이제 소통방에 미리 종목이나 오늘 영상에 어떤 것을 찍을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사전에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 코인 상담 같은 경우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들 계실 거예요. 요즘에 아무래도 장이 많이 힘들다 보니까 여쭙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이 소통방에 상주를 하고 있으니 언제나 이제 실시간으로 코인 상담 어떤 종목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저에게 언제든 연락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비프로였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건전한 코인 투자 기도하겠습니다.